Today is 반응속도 테스트. 일단 첫 번째 게임입니다. 선생님 안 볼 때 춤추기. 이거 뭐 누구나 아는 게임 아닙니까? 원숭이 나무 위에 올라가. 원숭이 나무 위에 올라가. 아, 존나 쓸 넘쳐. 아, 빨리 저 앞에 보세요, 선생님. 수업이 너무 하고 싶습니다. 아! <laughs> 한 번만 더 하자. 아! 두 번째 game. 이게 반응속도 테스트란 게임이에요. 예. 이게 의류 목적으로 만들어진 게임입니다. 내가 알기로 그래. 이거 그냥 이렇게 반응속도를 측정하는 거예요. 저 사람이 때릴 것 같을 때 내가 반격을 하는 거지. 개새끼야! 그렇지. 짜짜! 근데 제가 이거 못하는 거예요. 짜짜자! 하! 아, 야, 졌어. 자! 굉장히 쉽죠? 핫! 자! 이제 이 0.273에 비례해가지고 2라운드를 시작하는 건가봐. 내가 알기론 그래. 그 0.73에 비례를 해가지고 좀 더 난이도를 높여서, 아! 말하느라 집중을 못하겠다. 자! 그니까 내가 2.73이었나? 그 안에, 그 근처에는 무조건 가야 돼요. 네, 못 가면 이렇게 죽습니다. 어때 이런 게임이에요? 다음에 이거는 네이버에 반응속도 테스트 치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간색을 보다가 초록색이 나오면! 죄! 다시 5번 하는 겁니다. 아마도. 자! 자! 이번엔 좀 빨랐어요.
야! 점점 더 발전하고 있어. 자! 세이브 스코어. 근데 그냥 이러는 거네요. <laughs> 이거 막 나이도 나온다는데? 아, 설마 이게 나이야? 나 35살이라는 거야? 아닌가 보네. 네, 일단 이런 게임 또 있고요. 이것도 순간 반응속도 테스트 게임입니다. 근데 나 이거 안 해봤는데? 오, 야, 뭐야. 아, 야. 와우! 야, 아, 클릭을 하는 건가? 어디냐? 야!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오케이. 자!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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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이 새끼들. 아, 야! 아, 5마리가 총 나오는구나. 다시. 한 번만 더, 자! 자! 아, 늦었잖아, 말하느라고. 자! 아! 내가 이렇게 늙으니 일리가 없어. 내가 이렇게 늙으니 일리가 없어! 아, 짜! 아, 나 왜 이렇게 늦어? 아! 마지막은 좀 빨랐어. 아. 근데 이런 거네요. 이번에 할 게임은 총알 피하기 게임이야, 이번에는. 이번에도 반응속도 게임이 맞는데, 이 새끼가 이러고 있다가 총을 빵! 하고 쏴! 그럼 이거 내가 잡는 거야. 클릭하면은 잡는 거예요. 아마 그래. 내가 알기로. 이게 점점 점점 빨라지겠지? 빨리 쏴. 짜! 좋아. 아! 야, 야, 깜짝이야. <laughs> 갑자기 막 쏘버리네. 짜바짜! 점점 빨라지네, 쏘는 속도도. 짜바짜! 이거 내가 클릭 못하면 맞나, 저 사람? 짜바짜! 점점 빨라져.
빨리 쏴. Hurry up. Hurry up. 짜보자! 완벽하죠? 완벽해. 빨리. 아! 어? 아! 아. 이게 내가 전에 쏜 거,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 전께 2.00이 나왔어요? 이 2.00 전에 무조건 나와야 돼. 그러니까 2.00 미만으로 나와야 되는 건가 봐. 그런 거 같아. 그런 거 같습니다. 아, game 5개면 충분하지 뭘 더 말해. 네, 여러분들도 해보세요. 밑에 글에 링크 하나하나 남겨드리겠습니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구독 부탁드리고요.